그리고 이 땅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을 축복하고 정말 환영합니다. 여러분 기도에 여러분의 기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정이 지켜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기도로 말미암아 든든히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자녀들의 발걸음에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예, 이 믿음이 아니곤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없는 거죠. 믿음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욥기를 통하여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어야 되는가 살펴보는데요. 사실 욥기 읽으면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이게 드라마라고 한다면 저 같으면 채널을 진지하게 돌렸어요. 왜냐하면 삼십팔 장에 하나님이 나타나기 전까지 내용이 뭐예요? 내용이 고구마예요. 고구마라는 내용이 뭔 줄 아시죠? 아, 좀 시원했으면 좋겠는데 좀 사이다처럼 좀 시원한, 아, 사이다다 그러잖아요. 예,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게 계속 욥기 내용을 읽으면 읽을수록 뭐라고요? 고구마, 고구마. 그래서 읽어도 재미가 하나도 없고 답답하고, 아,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욥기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뭐예요? 욥기의 이야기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욥기의 이야기는 지금 오늘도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 일상적으로 다반사로 벌어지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것도 어떤 사람들 가운데서요? 여러분, 욥이 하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엘리바스 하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빌닷이 하나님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믿는 사람이잖아요. 소발도 하나님 믿어요, 안 믿어요? 믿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술로 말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우리 그걸 느끼잖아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는다 입술로는 말하는데 우리의 삶에도 엘리바스 같고 빌닷 같고 소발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느냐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욥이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십육 장 오 절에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십육 장 오 절 한 장 앞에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그래서 욥이 그 친구들을 통하여 고난을 당하면서 한 가지 배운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나도 만약에 이런, 이런 일을 겪지 않았다고 한다면 너희들과 똑같은 입장이 되어서 다른 나같이 고통당하는 사람을 보면 나도 저렇게 말했을 수 있었겠구나. 나도 저렇게 실수할 수 있었겠구나. 그러나 이제는 나는 이 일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앞으로 뭐 하겠다? 오히려 누군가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근심을 풀어주는 자가 되리라. 여러분, 고난의 유익이 첫 번째 뭐가 있는 거예요? 나는 그들과 같이 하지는 않겠다. 고난을 겪으면서 나는 나와 같이 고난을 당하는 자에게 참된 위로자가 되겠다 라는 결단이 일어나더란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삶에 여러 가지 시험 당하셨죠?
없었어요? 행복하신 분들이네요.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왜 시험이 없고 왜 고난이 없, 없었겠어요? 근데 시험과 고난을 겪고 오면서 여러분들 가지는 믿음의 내용이 뭐예요? 나와 동일한 시험과 고난을 당하면 함부로 말하지 아니하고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나는, 나는 알기 때문에 그에게 참된 위로자가 되어 주리라. 그러지 않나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우리는 믿음이 한 단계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욥은 그것에 대하여 나는 이 고난을 통해서 당신들과 같이는 이제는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그 다음에 십육 장 십칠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그런 속에서 내가 해야 될 일, 그리고 절대 놓지 말아야 될 건 뭐다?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여전히도 나는 하나님께 뭐 해야 되겠다? 기도하며 매어 달려야겠다. 예. 욥은 지금 이 고난 가운데 두 가지를 깨달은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도 여러분, 고난이 무작정 다 나쁜 건 아닌 거죠. 고난을 통해서 분명한 유익이 있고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것이 있고 그를 통하여 믿음이 한 단계 올라서는 은혜, 은혜의 계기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고난 때문에 너무 원망하거나 불평하기보다 하나님 이를 통하여 내가 또 믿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 믿음이 성숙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고난받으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예. 십팔 세기에 천칠백구십삼 년에 프랑스 혁명 때에 단두대에서 처형을 당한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하는 왕비가 있어요. 들어봤어요? 마리 앙뚜아네트. 그 프랑스에서 파리 올림픽 할 때, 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참 프랑스는 좀 앞으로 좀 별로 기대가 안 되는 <laughs> 나라다. 왜냐하면 개막식을 하는데 개막식 보신 분들 많으시죠? 개막식의 내용이 엽기, 기괴, 그리고 퀴어, 온통 이걸로 가득 차 있더라고요. 그러지 않아요? 엽기적이고 기괴스럽고 그리고 퀴어한 것들, 그런 것들로 개막식을 채워놔 버렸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야, 저 나라는 어디 저런 방향으로 가나. 그래도 올림픽이면 뭔가 화합, 평화, 예, 함께 기쁨을 누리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좀 그런 면에서 저는 아, 저 나라는 왜 저런 걸로 이렇게 채우나, 별로 장래가 그렇게 기대되는 나라는 아니다. 근데 거기에 무슨 장면이 나오냐면 예, 손에 머리 들고 있는 거 보셨죠? 안 보셨구나. 저게 뭔가 했더니, 아이 그 사람이 그 손에다가 머리 잘린 머리를 들고 머리가 노래하는 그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우 끔찍하다. 저거를 또 저렇게 했냐. 그게 누구예요? 마리 앙뚜아네트 왕비를 그 묘사를 한 거잖아요. 프랑스 대혁명 때 이 왕비를 처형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왕비가 뭐 평소에 뭘 좋아했냐면 옷을 잘 입는 걸 그렇게 좋아하고 화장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러면 당시에는 옷, 옷 잘 입고 화장을 잘하면 요즘 같으면 뭐라고 인정받겠어요? 어, 패션 리더다 이렇게 인정을 받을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백, 그 이 프랑스 국민들이 빵 하나 먹기도 힘든 시절이니까 그렇게 옷을 꾸미고 그리고 화장을 하는 걸 좋아하는 건 뭘로 여겨지는 거예요? 사치와 허영으로 느껴지는 거죠. 사치와 허영하는 왕비로 소문이 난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왕비가 한 유명한 말이 있다고 해요. 프랑스 시민들이 빵을 다오, 빵을 다오 그랬더니 빵이 없으면 케이크 먹으면 되잖아. 예, 뭐 지어냈다는 얘기도 있고 한데 그러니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리고 이, 그 당시 이 궁중 사람들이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찻잔 세트 모으기. 지금도 뭐 좀, 좀 산다 하시는 분들은 찻잔 세트를 모으더만요. 고가의 찻잔 세트를 뭐 그런 사치스러운 이런 삶을 사니까 나중에 프랑스 대혁명 때 붙들려 가지고 처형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 이제 당신은 내일 단두대에서 처형을 당할 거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처형하기 위해서 마리 앙뚜아네트를 딱 끄집어냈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는 줄 아세요? 이 젊은 서른여덟 살에 불과한 이 젊은 왕비가 분명히 어제 감옥에 집어넣을 때는 머리가 어쨌는데 까맸었는데 그 다음날 단두대에 처형하려고 끄집어내는 순간 머리가 하얗게 다 변했어요. 하루 만에 머리가 다 어떻게 됐다고요? 하얗게 변했다고요. 이런 일들은 지금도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토마스 무어, 여러분 아시는 유토피아의 저자인데, 이 유토피아의 저자도 헨리 팔 세에 대항해서 반역을 꾀했다고 해가지고 당신도 처형이 될 겁니다 해가지고 전날 밤에, 전날 밤에 감옥에서 나 이제 처형장으로 끌고 나오는데 머리가 다 뭘로 변했어요? 백발로 변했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본 적 있어요? <laughs> 없죠. 있으면 안 되죠. 네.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요, 그 군인들, 젊은 군인들 중에서 백발이 된, 젊은 사람인데 백발이 된 사람이 그렇게 많았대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는 거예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사람의 머리가 뭘로 변해요? 하얗게 변한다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저 머리 허여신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저기 그냥 나이에 의해서 하얗게 되신 것이지, 예, 그렇게 극심한 스트레스로 이렇게 하얗게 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순식간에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을 마리 앙뚜아네트 증후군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지금도 사람들 중에서 너무나 힘든 일들을 겪으면 그것 때문에 몸에, 신체에 아주 악영향을 끼치고 그것이 몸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많죠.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아요? 뭔가 스트레스를 받고 어려운 일이 딱 닥치면 막 심장이 어때요? 막 빨리 뛰기 시작하고 막, 그리고 온몸에서 뭐가 나고요? 막 땀이 나는데, 예, 식은 땀이 나고, 그리고 뭐 하면 손이 막 벌벌벌벌벌 떨리고. 아, 경험이 없으시면 행복한 겁니다. 이런 경험이. 그리고 입이 어때요? 막 바짝바짝 마르고, 예, 입이 막 바짝바짝 말라서, 예, 예, 바짝바짝 마르고, 잠은? 아, 잠은 잘 수가 없고, 온몸이 다 막 전기 흐르는 것처럼 막 쩌릿쩌릿하고, 불안하고 우울해지고 막 이런다는 거죠. 이게, 이게 전부 다 무엇 때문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바로 외부로부터 오는 어떤 안 좋은 상황이나 안 좋은 말을 들었을 때에 우리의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단순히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것까지 심각하게 영향을 끼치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더 심해지면 공황장애가 와서 숨 쉬는 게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 그런 통증이 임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내과 질환의 칠십 퍼센트는 다 원인이 뭐냐? 스트레스래요. 스트레스. 스트레스 때문에 그 아픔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병원 가도 병명을 모른다. 그러면 대부분은 뭐로 보면 돼요? 화병, 스트레스인 줄 알면 되는 거죠. 여러분 욥이 지금 어떠하겠어요? 친구들에게 이런 말을 계속 들으니까 이게 그에게 뭘로 다가왔어요? 극심한 스트레스로 다가와가지고 그의 몸에 뭔가 영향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심각한 영향. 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그러니까 계속 그러한 상황에 있다 보니까 친구들이 하는 그 좋지 않, 친구도 아니죠 이제. 뭐라고 말했어요? 그들은 친구가 아니라 나의 대적자라고 이제 말하는 그 대적자들이 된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고 있다 보니까 자기가 점점 뭐, 어떠, 뭐 하는 걸 느껴요? 힘이 지금 뭐 해요? 기운이 빠지는 것을 느껴요. 그러면서 나의 날이 다였구나. 갈수록 뭐, 뭐 하는 것 같아요? 날이 다 돼가지고 이제 곧 죽을 것 같은 상황이 그에게 나타났다는 거죠. 우리 십육 장 십육 절도 읽어볼까요? 십육 장 십육 절 시작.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얼굴이 하도 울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됐다고요? 붉게 부어 올랐다는 거예요. 옆에 분 얼굴 부어 올랐어요? 안 부어 올랐어요? 아침만 되면 부어 올라오고 난리죠. 네. 그러니까 지금 막 붉게 얼굴이 부어 오른 데다 눈꺼풀은 어떻다고요? 죽음의 그늘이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 얼굴 안색 딱 보면 보이잖아요. 새까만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얼굴이 뭐 하다는 거예요? 붉고 새카맣다는 거예요. 우리 십칠 장 칠 절도 읽어볼까요? 십칠 장 칠 절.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그러니까 너무 극심하면 눈도 점점 뭐 한다는 거예요? 눈도 어두워, 어두워진다는 말이 뭐겠어요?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이게 이렇게 되어지면 잘 안 보이기도 하고 심지어 잘 들리지도 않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온몸이 뭐에, 뭐와 같다고요? 그림자와 같대요. 온몸이 그림자와 같다. 그림자는 까맣습니까? 하얗습니까? 그러니까 온몸이 뭐 하다는 거예요? 까맣다는 거예요. 제가 사고를 당해가지고 이 혈관이 안 통해가지고 한쪽 팔이 이렇게 그 저기 치료받으시는 분을 이렇게 봤는데 여러분 팔이 어떨까요? 피가 안 통해요. 그러니까요, 이 팔이 어떻게 되냐면 새카맣더라고요. 새카매. 그리고 그 피부 괴사라고 하죠. 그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해서 허벅지에 충격을 받으면 허벅지가 색이 어때요? 새카맣잖아요. 통증이 심하면 그것이 새카맣게 변하는. 지금 욥의 상태가 어떻다네? 머리가 다, 아니 온몸이 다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지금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새카맣게 변했다는 거예요. 몸이 새카맣게 변했다는 좋은 게 아니죠. 뭐 태, 해, 해에 탔다는 게 아니에요. 탔다는 표현 정도가 아니라 지금 온몸이 새카맣게 변할 정도로 안 좋아졌다 이 말인 거죠. 십일 절 읽어볼까요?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러다 보니 이제 뭐 이제 나는 곧 뭐 하겠구나? 죽겠구나. 이거밖에는 이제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내 몸을 보니까, 내 몸의 모습을 보니까. 십사 절입니다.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그래서 이제는 나의, 나의 가족은 뭐라는 거야? 세상에 무덤이 내 가족이다 이 말이에요. 무덤이 내 가족이다. 이게 죽음이 내 가족이다. 이제 나를 가까이 할 사람은 뭐밖에 없다? 예, 무덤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 지금 욥이 지금 자기의 형, 상태, 자기의 상태를 이렇게 표현하는 걸 보면 얼마나 그가 극도로 더 쇠약해졌는지를 우리는 보게 되어지는 거죠. 죽을 날이 이제 내가 가까웠구나. 점점 기운은 쑥쑥 빠지는구나. 온몸은 새카맣게 되어졌구나. 그래서 나는 소원은 끊어졌고 이제 무덤이 내게 가장 가깝구나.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왜 이렇게 가, 왜 이렇게 약해졌어요, 욥이? 왜 이렇게 말할 정도로 약해지고 죽음이 가까워졌다고 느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이 친구도 이제 친구가 아니 이제 대적자라고 그러니 이 대적자들의 말 때문에 그런 거죠. 말 때문에. 이 절 말씀입니다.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 몸이 이런 것은 나를 조롱하는 자들 때문에 그렇다. 오 절 말씀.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그래서 자기를 뭐 하는 사람들이요? 비난하는 사람들. 그 새, 새 친구라고 하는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내 몸의 상태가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걸 보면 우리가 늘 아는 거 있잖아요. 말에 뭐가 있어요? 힘이 있어요. 말에 힘이 있어요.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그 말이 계속 떠오르면서 결국에는 내 몸을 뭐하게 만들어요? 안 좋게 만드는 일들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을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가까운 목사님 교회 어떤 권사님이 뭐라 그랬냐면, 우리 교회는 목사님만 없으면 편해요. <laughs> 아니, 할 말 있고 안 할 말이 있지. 대놓고 목사님이 안 계셔야 우리 교회는 잘 돼요. 그러니까 그냥 목사님은 아 그래요 <laughs> 이러고 웃고 넘겼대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냥 아이 뭐 그런 말 할 수도 있지, 다 누가 내 전부 다 나한테 좋은 말만 하겠냐. 그리고 넘겼는데, 본인은 넘겼는데 넘겼다고 생각해요. 몸은 몸은 그대로 반응을 하는 거예요. 끙끙 앓고 쓰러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죠. 말이 얼마나 능력이 센지요. 나는 그 말 듣고 그냥 아 이거 그냥 스트레스 삼으면 안 돼. 그리고 넘기려고 하는데 몸은 반응해요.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 말 때문에 상대방을 힘을 돋궈줄 수도 있는 거고, 말 때문에 상대방을 죽는 상황에 나아가게 만들 수도 있고, 말 때문에 상대방을 기쁘게 만들 수도 있고, 말 때문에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만들 수도 있고. 여러분은 기분 좋게 만드시죠? 기분 좋게 합시다 오늘. 네, 기도하고 가면서 잘 될 겁니다. 오늘 기도한 거 하나님이 들어, 다 들으셨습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셔야죠. 기도했는데 뭐, 뭐 기도했다고 뭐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재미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박만득이라는 백정이 있었는데 박만득이라는 백정에게 한 양반이 와가지고 야 만득아, 고기 한 근 다오. 그러니까 아 예. 그리고 이렇게 고기 한 근을 썰어서. 근데 또 다른 양반이 와가지고 어이 박서방, 고기 한 근만 주시게. 예. 그리고는 한 근. 똑같이 한 근인데 보니까 <laughs> 만득아, 어, 고기 한 근 다오. 한 분 말한 사람보다 박서방 고기 한 근만 주시게 한 개 더 커 덩어리가. 그래서 아니 왜 같은 한 근인데 저 사람께 크냐? 그러니까 아이 양반이 그것도 모르시오? 요건 만득이가 썰어서 그렇고 요건 박서방이 썰어서 그런 것 아니요. 만득이는 기분 나빠서 자르니까 조금이고 박서방이라고 하면 기분 좋아서 크게 잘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말에, 말에 분명히 능력이 있어요. 말에 열매가 있단 말이죠. 인간 뇌의 구십팔 퍼센트는 말의 영향을 받는데 이 뇌는 다른 거 뭐 환경 보는 거 이게 영향 받는 게 아니라 구십팔 퍼센트는 다 뭘로요? 들리는 말의 영향을 받는데. 그러니까 뭘 듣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죠. 어떤 말을 듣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로마서 삼 장 십삼 절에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으며 그들의 혀로는 남을 속이며 그들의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들의 입에는 저주와 독설이 가득하도다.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인간의 죄를 고발할 때에 가장 심각하게 고발한 죄는 다 어디에 있어요? 입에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말을 하면 그것이 긍정, 긍정적인 효과를 일으키지만 우리가 나쁜 말을 하면 부정적인 영향을 일으키게 되어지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 우리의 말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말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름다운 말을 하면 어떻게 돼요? 정서적으로 치유가 된다는 거예요. 정서적으로 치유가 되어져서 슬픔과 고통을 덜어주고 참된 위로가 임하게 된다. 또한 우리가 하는 말이 정말 좋은 말이면 상대방의 삶에 변화를 일으키고 동기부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동기부여가 돼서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고 힘차게 일어서게 만든다. 그리고 좋은 말은 또 특히 무엇합니까? 서로의 관계를 아름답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또 두드러지는 효과는 그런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내 뇌가 신체의 반응을 보내서 뭐, 뭐 하게 만들어요? 몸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예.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이 사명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의 말을 듣는 자들이 욥처럼 아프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여러분이 하는 말을 듣는 자들이 건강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네. 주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뭐예요? 말씀으로 병을 고치신 거잖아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신 거잖아요. 그들의 긍정적인 효과를 일으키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이 말함으로 말미암아, 말하고 기도해 줌으로 말미암아 그가 건강해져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잖아요. 욥처럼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오히려 더 상처받게 만들고, 관계는 파괴되게 만들고, 더 좌절감이 들게 만들고, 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몸이 아파지게 만드는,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하는 그런 독사의 독이 있는 것 같은 말을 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말의 무게를 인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말의 무게. 우리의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강력한 무기입니다. 강력한 무기이면서 강력한 힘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서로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고, 관계를 아름답게 만들 수도 있고, 혹은 상대를 아프게 만들 수도 있고, 관계를 깨뜨릴 수도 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그러니까 말을 할 때 누가, 누가 주시는 말이요? 성령이 주시는 말을 해라. 늘 우리가 소망하는 게 이거잖아요. 내가 말할 때 성령님 말하게, 성령의 말하게 하심으로 말하기를 원합니다. 수많은 상, 성도들을 만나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늘 속으로 되뇌이는 것은 성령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 말이 아니라 성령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에 여러분의 입술에서 성령이 주시는 말씀이 선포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뭘 끼치는 말이요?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은혜를 끼치는 말. 예, 옆에 계신 분에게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보라고요. <laughs> 에베소서 오 장 사 절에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무슨 말을 하라고요? 감사하는 말. 네. 옆에 계신 분에게 무슨 말이요? 감사합니다.
골로새 사 장 육 절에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우와, 소금으로 뭘 냄과 같이요? 맛을 냄과 같이 말하래요. 그러니까 어떤 말은요, 들으면 뭐가 나요? 맛이 나요. 무슨 맛이? 살 맛이 나요. 근데 어떤 말은 들, 들으면 무슨 맛이 나요? 죽을 맛. 그러니까 욥을 통해서 욥이 자신의 지금 상태를 표현하는데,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저들의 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었다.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들으면 들을수록 말에 힘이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말은 살맛을 내는 말이 되었으면 좋겠다. 정말 성령이 주시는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끼치는 말이 되어지고 감사하는 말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들으셔도 좋다라고 여기시는, 그래서 서로를 어떻게 만드는? 아프게 만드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만드는 말을 하는 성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옆에 계시면 얘기해 주세요. 내가 건강하게 만들어 줄게요. 또 아프게 만들 거예요. <laughs> 가셔서 말 한마디로 그냥 바로 아프게 만드실 거예요. 하나님, 아프게 만드는 말이 아니라 건강하게 만드는 말, 그런 말을 하며 기도하겠사오니 하나님, 내가 건강해지고 내가 건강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 가족이 건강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 교회가 다 건강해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 영, 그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